삼월 십일 항쟁 경과보고. 목적: 국가 전복 세력의 정권 찬탈 음모로 기획된 대통령 탄핵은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헌법재판소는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라고 규정되어 있는 대한민국 헌법 제팔십사 조를 위반하고 직권남용이라는 형사법으로 대통령을 탄핵하였기에 헌법을 무시하였으며 이정미를 비롯한 재판관 팔 인으로 대통령 탄핵을 재판한 헌법재판소는 구인의 재판관으로 헌법 문제를 재판한다는 헌법 제백십일 조를 위반하고 헌법재판소의 심판은 재판관 전원으로 구성되는 재판부에서 관장한다는 헌법재판소법 제이십이 조도 위반하면서 대통령을 탄핵하였습니다. 또한 이들은 국회의 증거 없는 소추의 위헌성에 대해서도 국회법에 증거를 붙여야 한다는 규정이 없으니까 증거를 붙이고 안 붙이고는 국회의 자유라고 증거 없는 판결을 하였으며 고영태 일당의 거짓 진술 및 증언과 특검의 인권 침해에 대하여 아무런 판단도 하지 않고 특히 검찰이나 특검의 조사에 응하지 않는 것을 헌법 부정으로 해석한 것은 수사 피의자의 자백 강요 금지, 진술 거부권 또는 자기 무죄 거부의 특권을 완전히 부정하는 반헌법적 판결을 내려 대통령을 탄핵하였습니다. 이는 대한민국 공무원이 허위 공문서를 작성하여 대한민국 헌법기관에서 발표한 것은 국민을 기만하고 대한민국 법치를 무시하고 대한민국을 파괴하는 폭거로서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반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체제를 전복시키려는 세력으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하여 헌법에 있는 국민저항권에 기초하여 국가 전복 세력과 헌법재판소의 폭거와 부당성에 항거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애국 국민의 순국과 부상에 대해서는 국가가 반드시 보상을 하며 이분들의 숭고한 뜻을 영원히 받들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사망자 네 명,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김완식 순국열사님, 경찰 소음주의 방송 스피커 이틀로 추락에 충격에 의하여 현장에서 돌아가셨습니다. 둘째, 이정남 순국열사님, 지하철 안국역 출입구에서 경찰과 밀고 당기는 과정에서 여러 명이 넘어지면서 사고를 당하였으며 백병원으로 후송하여 치료를 하였으나 의식이 돌아오지 못하고 돌아가셨습니다. 셋째, 김주빈 순국열사님, 경찰 차벽을 통과하고 경찰 버스로 나와 본대와 분리되고 안국, 안국동 사거리 우측 지점에서 다수가 넘어지면서 현장에서 압사하였으며 백병원으로 응급 후송하였으나 완쾌되지 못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넷째, 김혜수 순국열사님, 선두에서 경찰 차벽을 통과하고 경찰 버스 사이로 나와 본대와 분리되고 안국동 사거리 에스케이 주유소 건너편 횡단보도 근처에서 다수가 넘어지면서 현장에서 돌아가셨습니다. 다음은 파악된 부상자 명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상영 애국지사님, 선두에서 방, 방벽을 통과하면서 경찰이 방패 모서리로 얼굴을 가격하여 앞이빨 네 개가 나갔으며 현재도 통원 치료 중에 있습니다. 둘째, 김보영 애국지사님, 지하철 안국역 삼 번 출입구에서 경찰과 밀고 당기는 과정에서 여러 명이 넘어지면서 많은 사람에게 밟혀 사고를 당하여 의식을 잃고 강북 삼성병원으로 후송, 네 시간 만에 의식을 회복, 두부 엠알아이 촬영하고 밤 열두 시경 종로서에서 두 명이 나와 기자들이 시위대끼리 싸웠다는 내용으로 당시의 사고 경위서를 형사 한 명이 작성하여 서명하라고 요구하였으나 본인은 경찰의 잘못으로 사고가 발생, 발생하였기에 사실과 틀리다고 서명을 거부하였습니다. 장성열 애국지사님, 안국역 사 번 출입구 근처 지상에서 경찰과 밀고 당기는 과정에서 여러 명이 넘어지면서 사고를 당하여 세란병으로 후송 엑스레이 촬영 치료받고 귀가했습니다. 김우효 요한 애국지사님, 안국역 사 번 출입구 근처 지상에서 검찰과 밀고 당기는 과정에서 여러 명이 넘어지면서 사고를 당하였으며 경찰이 배와 어깨를 밟아서 지금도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김은실 애국지사님, 안국역 사 번 출입구 근처 지상에서 경찰과 밀고 당기는 과정에서 여러 명이 넘어지면서 사고를 당했습니다. 김희섭 애국지사님, 연단 뒤 지상에서 경찰과 밀고 당기는 과정에서 경찰의 방패 목소리로 가슴을 맞아 지금도 치료 중에 있습니다. 장기숙 애국지사님, 안국역 지상 출입구 근처 지상에서 경찰과 밀고 당기는 과정에서 여러 명이 넘어지면서 사고를 당했으며 을지 백병원으로 후송 치료받고 귀가했습니다. 김재수 애국지사님, 척추, 척추 오 번, 육 번 타박상으로 통원 치료하였습니다. 김호철 애국지사님, 갈비뼈 타박상으로 입원 치료했습니다. 손성우 애국지사님, 다리 타박상으로 입원 치료했습니다. 윤기성 애국지사님, 갈비뼈 타박상으로 통원 치료했습니다. 애국동지 여러분, 피눈물이 나죠? 그렇지만 박근혜 대통령의 복수의 칼날을 빼들 날이 곧 다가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영국 대표님한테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